오늘 밤 나와 함께 있어줄래? 그 순간 마치 세상이 멈춘 듯 머릿속은 새하얗고 심장은 터질 듯이 뛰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서울 홍제동에 사는 육십칠 세 정만수입니다. 평생을 한 직장에서 일하다가 삼, 삼 년 전 은퇴했죠. 사십 년 전 아내와 결혼, 특히 아내와는 대화다운 대화를 나누지 않게 되었어요. 서로 할 말이 없었죠. 사십 년을 함께 살았지만 우리는 언제부턴가 같은 집. 그러던 어느 날 화장실에서 실수로 핸드폰을 변기에 빠뜨리고 말았습니다. 얼른 건조시켰지만 유심칩은 망가져 버렸습니다. 집을 나서자 마음이 더 무거워졌습니다. 요즘 들어 우울한 기분이 자주 들었거든요. 은퇴 후 할 일도 없고 자식들은 각자 밥, 가까운 핸드폰 매장에 도착했을 때 벌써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저도 번호표를 뽑고 줄을 섰죠. 그런데 제, 정말 이럴 수가 있을까요? 어, 만수야, 정말 너 맞지? 사십 년 전 결혼까지 약속했지만 집안의 반대로 헤어질 수밖에 없었던 첫사랑. 우리는 서로 어색, 어색해하며 바라봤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들이 솟구쳤습니다. 사십 년 전 그 마지막 날이 떠올랐어요. 휴대폰이 손을 떠나 바닥에 떨어지며 화면이 꺼져, 꺼졌을 때 나는 순간적으로 당황했지만 곧이어 옆에 서 있는 그녀와의 대화가 자연, 어떻게 지냈어? 그녀가 물었습니다. 그냥 평범하게 살았지. 나도 같은 대답을 건넸습니다. 비록 자세한 유심칩 바꾸는데 오래 걸리지 않을 테니 시간 있으면 차 한잔 할래? 그녀가 먼저 제안했습니다. 마음속 깊이 기다렸던 제안이었지만 함께 걷는 동안 내 마음엔 수많은 감정이 밀려들었습니다. 카페에 도착해 마주 앉자 꿈을 꾸는 듯한 기분이었습니다. 사십 년 전에 많이 변했구나, 만수야. 그녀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너도 그렇지만 여전히 예쁘네. 나도 모르게 내뱉은 말에 그녀는 수, 커피를 마시며 우리는 조심스럽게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어색했지만 곧 사십 년 전 그 시절로 자연스럽게 돌아갔습니다. 만수야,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행복했어? 그녀의 질문에 나는 한참을 생각했습니다. 행복했었나? 그냥 살아왔다는 표현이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놀라움과 동시에 가슴이 아팠습니다. 왜 결혼 안 했댔어? 내가 물었습니다. 그녀는 잠시 멈, 미안해, 선이야. 내가 속삭였습니다. 아니야, 네 탓 아니야, 내 선택이었어. 그녀는 담담히 말했습니다. 하지만 내 어쩔 수 없었던 시간이었어요. 저희 당시 우리는 어린 학생에 불과했고 양가의 반대는 너무나도 강력했죠. 그때는 정말 방법이 없었. 만약 그때 당신과 결혼했다면 내 인생은 어땠을까요? 무심코 내뱉은 나의 말에 선희의 눈빛이 순간 반짝였어요.
하지 말아야 할 말임을 알면서도 감정을 억누르기 어려웠던 순간이었습니다. 만수야, 솔직히 말할게. 네가 보고 싶었어? 너무 많이. 그 순간 마치 이십 대로 돌아간 듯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첫 데이트 약속을 잡았을 때처럼 가슴이 설렜어요. 우리 가끔씩 연락하 집으로 돌아가는 길 내내 머릿속은 온통 선희로 가득했어요. 그녀의 미소와 목소리, 그리고 나눈 대화들이 계속 떠올랐습니다. 동시에 다녀왔어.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인사했습니다. 유심 집 잘 바꿨어? 응, 잘 바꿨어. 근데 좀 오래. 저녁 시간이 되어 아내와 마주 앉아 밥을 먹으려던 순간 핸드폰에 메시지가 도착했습니다. 선희였습니다. 잘 들어갔어? 요즘 잠이 안 와. 널 다시 만났던 그때 일이 생각나서. 나도 마찬가지야. 정말 신기한 우연이었지. 그러게, 어쩌면 우리 운명. 좋아. 언제 시간 괜찮아? 선희와 만나기로 약속을 잡고 아내에게는 작은 거짓말을 했습니다. 여보, 내일 오랜만에 고등학교 동창. 그날 아침, 나는 아내에게 친구와 점심을 먹고 올게 라고 말했습니다. 물론 그녀는 의심 없이 고개를 끄덕였죠. 우리 결혼 생 그 다음 날 나는 선유와 약속한 대로 근처 공원에서 만났습니다. 봄의 따뜻한 햇살 아래 산책하기에 참으로 완벽한 날이었어요. 내가 말하자 그녀는 웃으며 대답했죠. 맞아. 우리 젊었을 때도 이런 날이면 자주 산책하곤 했잖아. 우리는 추억을 떠. 만수야, 나 솔직히 말할게. 그날 너를 다시 본 순간 시간이 멈춘 것 같았어. 선유가 말했죠. 나도 같은 기분이었기에 나도 벤치에 앉아 이야기하다가 자연스럽게 그녀의 손을 잡게 되었어요. 그녀의 손은 따뜻했고 사십 년 만에 다시 잡아보는 그 감촉이 새로웠습니다. 우리 이제 자주 만나자. 내가 말하자 그녀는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래, 사십 년을 놓쳤으니 이제라도 자주 만나자. 다녀왔어. 집에 돌아와 아내에게 인사했습니다. 어떻게 다녀왔어? 김남두 씨하고 재미있게 놀았어? 그녀가 물었을. 하지만 그 미안함도 잠시였어요. 핸드폰을 확인하니 선유에게서 카톡이 와 있었습니다. 오늘 정말 행복했어. 다음 주가 벌써 기... 그로부터 일주일 후 우리는 약속대로 다시 만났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멀리 사람들의 눈길을 피할 수 있는 북한산으로 갔습니다. 나 요즘 너랑 있을 때만 살아있는 기분이야. 내가 고백하자 그녀는 미소 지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사실 나도 그래. 집에 있을 등산을 마치고 내려오는데 갑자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가랑비였지만 점점 굵어지더군요.
우산도 없어서 급히 근처 평상에서 비를 피했어요. 비가 내리는 소리를 들으며 우리는 서로의 얼굴을 바라보았습니다. 과연 이 비가 언제 그칠지 모를 정도로 쏟아졌습니다. 빗소리가 귓가에 울리는 가운데 얇은 옷을 걸친 선희가 추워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어요. 막걸리 잔을 기울이며 이야기를 나누다 보니 분위기는 점점 더 따뜻해졌습니다. 술기운 때문일까요? 아니면 다시 만나게 된 만수야, 우리가 그때 결혼했더라면 지금쯤 손자들 보고 있을 나이겠지? 선희의 말에 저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러게, 그래. 막걸리가 들어가면서 머릿속이 점점 복잡해졌습니다. 아내에게는 미안한 마음이 동시에 내 인생도 한 번쯤은 이렇게 살아보아야 하지. 선희야, 이러면 안 되는데. 알아. 하지만 만수야, 사십 년 만에 다시 만난 거잖아. 그냥 한 번만 우리 둘만의 추억으로라도. 그녀 방에 들어서자 어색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러나 선희가 먼저 다가와 속삭였어요. 만수야, 그 말이 끝나기 무섭게 몇 시간 동안 사십 년의 공백을 메우려 애쓰며 서로에게 몰입했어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격정적인 시간이었습니다. 그제야 알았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제 마음은 복잡했습니다. 행복한 기억이 생생했지만 죄책감도 밀려왔어요. 그러나 동시에 내 인생도 한 번쯤. 집에 들어서니 아내가 저녁상을 차려놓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늦었네. 어디 갔다 와? 응, 동창들이랑 만나서 시간 가는 줄 몰. 그게 더 무서웠습니다. 내가 언제부터 이렇게 쉽게 거짓말을 하게 된 걸까? 밥 먹었어? 아니, 아직. 평소와 먹고는 있었지만 그 순간에도 선유아의 미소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어요. 죄책감과 그리움이 뒤섞여 식사는 입에 걸렸죠. 그날도 선유아와의 만남이 벌써 한 달이 지나고 있었습니다. 동창을 만나러 간다고 거짓말을 하고 나섰죠. 선유아와 함께 산책을 즐기고 다녀왔어. 늦었네. 어디 갔다 왔어? 아내의 물음에 습관적으로 동창들과 저녁을 먹었다고 둘러댔습니다. 그리고는 곧바로 방으로. 그녀는 더 이상 묻지 않고 조용히 옷걸이에 옷을 걸었습니다. 그리고 저를 바라보는 그 눈빛, 우리 결혼 생활 내내 본 적 없는 차가운 시선이었습니다. 여보, 당신 기분이 안 좋아 보이는데. 물으면 돌아오는 대답은 별거 아니야. 하지만 그 속엔 서운함과 분노가 가득 차. 며칠이 지나면서 아내의 행동은 점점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함께 시간을 보내고 이야기를 나누려 했던 그녀가 이제는 냉전 상태가 일주일 정도 지났을 때 그날 그녀는 조용히 물었습니다. 당신 요즘 어디 그렇게 자주 다녀? 그 순간 마 그냥 동창들 만나고 라고 말했지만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숨길 수 없는, 없는 진실로 향해 가고 있었습니다. 다음엔 그날 밤 잠이 오지 않았어요. 침대에 누워 천장을 보며 많은 생각이 떠올랐습니다.
내가 지금 무슨 짓을 하고 있는 거지? 문득 다음날 새벽 화장실에 가려다 거실을 지나치는데 아내가 혼자 앉아 있었습니다. 밤새 잠을 못 잔 것처럼 보였어요. 여보, 아내의 상처받은 모습을 보고 난 후 며칠 동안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새벽에 혼자 앉아있던 아내의 모습. 나도 젊었을 때는. 결국 저는 손희에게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손희야, 우리 한번 만나자. 할 얘기가 있어. 무슨 일이야? 목소리가 이상해. 다음날 카페에 가니 손희가 이미 와 있었습니다. 제 얼굴을 보자마자 걱정스러운 표정을 지었어요. 만수야, 무슨 일이야? 얼굴이 심각해. 아니야, 잘못한 건 나야. 저는 손희의 눈을 똑바로 바라봤습니다. 더 이상 미룰 수 없었어요. 나에게는 가족이 있어. 이제 진정한 사랑의 의미를 찾은 저는 아내와의 관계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우리의 이야기는 계속됩니다. 아, 그건 아니야. 정말 미안. 카페를 나서며 전이 부르는 소리가 뒤에서 들렸지만 멈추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그리움도 어떤 미련도 남아있지 않았어요. 아내가 차려주던 수많은 밥상, 아픈 날 밤새도록 간호해주던 날들, 자식들을 위해 함께 고민하던 시간들. 그 모든 평범한 일상이 문 앞에 서서 크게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이제 아내에게 모든 걸 솔직히 털어놓겠다고 결심했어요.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죠. 문을 열, 여보, 사실 내가 할 말이 있어. 무슨 말? 그동안 미안했어. 정말 미안했어. 갑자기 왜 그래? 저는 깊게 숨, 아내가 조용히 울기 시작했어요. 나도 미안해. 당신이 뭘? 요즘 당신한테 너무 더 차갑게 되었어. 사실 나도 외로웠어. 나도, 나도 더 잘할게. 며칠 후 저는 아내에게 작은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결혼 사십 년 만에 처음 사는 꽃다발이었죠. 그 후로 우리의 일상에는 작은 변화들이 생겼습니다. 아침에 일어나면 잘 잤어? 라고 인사하고 저녁에는 하루 있었던 일들을 나누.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의 삶에 다시 찾아온 작은 행복들은 어떤 새로운 모험을 가져다 줄까요? 다음 이야기를 기대해 주- 언젠가부터 우리는 매주 영화를 보러 가기 시작했어요. 사십 년을 함께한 부부가 데이트라니 조금은 어색했지만 그 어색함마저도 사랑스러워. 어느 날 저녁, 아내가 차려준 저녁상을 바라보며 문득 생각이 들었어요. 이게 바로 진정한 사랑이 아닐까 하고 말이죠. 화려하지 그날 밤 잠자리에 들기 전 거울 속 제 얼굴에 평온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오랜만에 느껴보는 진정한 행복이었죠. 우리의 이야기는 여러분, 우리는 종종 가까이에 있는 사람의 소중함을 잊고 지내곤 합니다. 매일 보는 얼굴이기에 당연하게 여겨지지만 그 당연함. 다음 이야기는 어떤 깨달음을 전해줄까요? 기대해 주세요.